모든 도시에는 그 성장을 기록하는 상징적인 공간이 있습니다. 세계 최대 반도체 클러스터가 뿌리내린 도시 평택, 퀸터플 교통허브를 지향하는 평택지제역. 이곳은 지금 역동적인 성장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성장의 중심에는 사람들의 삶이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겨울 대규모 주거단지의 한가운데 대지 이백팔십구 평 위에 세워진 꼬마빌딩입니다. 이 꼬마빌딩은 단순한 건물이 아닌 만 오천 이상 세대의 건강을 지키는 병원과 하루를 채우는 편의시설을 품은 이 지역의 든든한 일상이 되었습니다. 한 도시의 성장과 함께 가치를 더해가는 공간, 그 첫 페이지를 함께 넘겨보겠습니다. 일 층에는 휴대폰 매장, 약국, 안경점, 프랜차이즈 제과점, 프랜차이즈 음식점, 프랜차이즈 카페가 입점해 있어 가장 먼저 발걸음을 맞이하는 활기찬 공간으로 기록됩니다. 이 층은 미용실, 학원 그리고 스터디 카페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삼 층은 건물 후면부와 이어지는 별도의 야외 테라스가 있습니다. 항아리 상권 중심 입지답게 아파트 숲으로 둘러싸인 전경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삼 층에는 소아청소년과 의원, 한의원이 성업 중으로 본격적인 메디컬 특화 꼬마빌딩의 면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 층 전체 치과가 자리하여 장기간 주민들의 치유의 공간입니다. 그리고 지하에는 법정 주차대수 십구 대로 해당 꼬마빌딩을 찾는 고객들을 위한 편의 제공과 세심한 배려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약 이백팔십구 평의 넓은 대지면적 위에 자리한 해당 꼬마빌딩은 평택지제역과 직선거리 이 킬로미터에 위치해 있습니다. 평택지제역 기준 동쪽으로 영신지구, 모산 영신지구, 동삭지구 등 여러 신설지구가 형성되었습니다. 평택지제역은 에스알티와 일 호선에 이어 향후 예정인 지티엑스에이, 지티엑스씨, 그리고 수원발 케이티엑스까지 퀸터플 교통허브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편리한 교통과 대형마트인 이마트와 함께 해당 꼬마빌딩 인근으로는 평택 내 대표적인 주거공간 중 한 곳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해당 꼬마빌딩이 위치한 동삭지구는 천이백팔십 세대인 더샵지제역 센트럴파크 삼 블록 아파트가 인접해 있습니다. 이천백이십사 세대인 더샵지제역 센트럴파크 일 블록 아파트와 천육백칠십사 세대인 더샵지제역 센트럴파크 이 블록 아파트 역시 인접해 있으며 지금 보시는 해당 꼬마빌딩 바로 위에서 촬영한 영상과 같이 반경 일 킬로미터 내 수많은 아파트들로 숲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든든한 배후 수요를 바탕으로 항아리 상권의 중심 입지라 할 수 있습니다. 거대한 아파트 숲 중심에 위치한 해당 꼬마빌딩은 압도적인 배후 수요를 바탕으로 서쪽으로는 평택지제역과 이마트라는 편리한 생활과 역동적인 잠재 성장과 미래가치가, 동쪽으로는 계획된 도시들과 잘 정비된 공원과 도로 등 쾌적한 주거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평택 동삭동 신설지구에 자리한 해당 꼬마빌딩은 대지면적 약 이백팔십구 평의 넓은 대지 위에 건축되었습니다. 우량임차인들로 공실 없이 항아리 상권 중심 입지에 위치해 있습니다. 사용 승인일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 준신축의 컨디션으로 법정 주차 대수 십구 대 지하 일 층 주차장과 약 칠백오십육 평의 넓은 연면적의 총 사 층 꼬마빌딩입니다. 해당 꼬마빌딩의 매매가는 백삼십오억 원으로 공실 없는 백 퍼센트 임대 중으로 월 수익은 사천삼백이십만 원이며 미대출 기준 수익률은 사 점 일 퍼센트입니다. 해당 꼬마빌딩은 다음과 같은 이유로 추천드립니다. 첫째, 메디컬 특화 고정수요의 꼬마빌딩입니다. 대규모 아파트 단지에 둘러싸여 소비 유출이 적은 항아리 상권의 특징과 이미 입점한 의원, 학원 등 각종 생활 필수 업종들은 강력한 시너지를 창출합니다. 이는 고정적인 배후 수요를 독점적으로 흡수할 수 있는 메디컬 특화 자산으로 포지셔닝이 가능함을 시사하며 공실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확보하는 핵심 요인입니다. 둘째, 우량임차인의 높은 임대 지속성입니다. 임차 업종들은 상당한 초기 시설 투자와 해당 입지를 기반으로 한 무형의 영업 가치를 구축하여 특정 위치를 기반으로 영업권을 확보하는 업종으로 높은 임대 지속성이 기대됩니다. 셋째, 퀸터플 교통허브의 수혜가 가능합니다. 평택지제역은 현재 에스알티와 일 호선 운행 중이며 향후 지티엑스에이, 지티엑스씨, 그리고 수원발 케이티엑스까지 총 다섯 개 노선이 교차하는 교통허브로 해당 꼬마빌딩과 평택지제역은 직선거리 이 킬로미터 내 위치해 있습니다. 이러한 요소는 해당 꼬마빌딩의 미래 가치를 증가시킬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도시는 계속해서 성장하고 꼬마빌딩의 기록 또한 계속될 것입니다. 시간의 흐름에 따라 더욱 깊은 가치를 더해갈 해당 꼬마빌딩과 함께 새로운 기록을 써내려 가시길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해당 매물 표시사항 보여드리겠습니다. 해당 꼬마 빌딩에 대한 문의 또는 답사 희망하실 시 좌측 상단 연락처를 참고하시어 연락주시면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